배터리를 더 오래 쓴다구? 대박! 아, 왜, 왜, 왜 이렇게 배터리가 빨리 모자라?
배터리가 빨리 닳으십니까? 케이티 광대역은 엘티이에이보다 배터리를 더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
웃기지 마요, 개뻔 못 믿겠어.
그러니까 케이티 광대역은 폰에서 일 점 팔 기가헤르츠 하나의 주파수만 잡으면 되는데 비해서 엘티이에이는 폰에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주파수를 모두 잡아야 하니까 그만큼 배터리 소모가 더 많아지게 된다라는 이치죠.
맞아요. 양다리 꽂히면 힘들어요. 시간도 돈도 다 뺏겨가요.
네? 아, 이것만 기억하세요. 케이티 광대역은 엘티이에이보다 배터리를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으니까 통화도 게임도 마음 놓고 쭉. 이것이 바로 케이티의 막강 광대 서비스.
우와. 어, 허리 아파요? 남자는 허리 중요하는데.